서울영광교회 소식입니다.
영혼은 하나님에게서 왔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갑니다.
시월 이십팔일 오전 열한 시, 오후 두 시, 그리고 십일월 사일 오전 열한 시, 오후 두 시 총 네 번에 걸쳐 행복축제를 진행합니다. 다음 주는 작정과 선포식이 있습니다. 이를 위하여 항존직과 기관장님, 그리고 각 대장님들 모임을 갖겠습니다. 사십 일 연속 전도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. 기도, 물질, 현장 전도에 힘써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주중 현장 전도대 시간표가 게시되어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아울러 게시판의 각 전도대 현황판에 스티커를 붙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사십 일 연속 기간에는 시즌 원처럼 두 과 또는 세 과씩 나누어 진행합니다. 착오 없으시기 바라며 예습과 암송에 최선을 다해주시기 바랍니다. 고삼들을 위하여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. 수시와 정시를 통하여 그들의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하나님께 쓰임받는 의의 일꾼들이 될 수 있기를 기도 부탁드립니다. 예배 후 바로 시월 봉사위원 모임을 갖겠습니다. 봉사위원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으로 서울영광교회 소식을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